네, 오늘 뜻깊은 시구 시타 시포를 함께 할 텐데요. 먼저 우리 하원미님께서 승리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A, B, C, D, E. 12번이니까 이쪽으로 가야겠다. 승리의 요정이 돼서 랜더스 승리한다. 파이팅!
네, 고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시구 시타 시포를 하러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정말 뜻깊은 순간일 것 같은데요. 멋지게 마운드까지 에스코트를 해주고 계십니다. 자, 과연 어떤 시구를 보여줄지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. 투수 와인드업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멋진 시구 시타 시포를 보여준 우리 세 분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승리로 시작할 수 있도록 목소리 한번 모아보겠습니다. 4층 외야도 다같이 랜더스 박수와 함성 5초간 발사!